하세요.
오늘도 엄마가 데리고 온
이제 선생님 보고 우리 친구들 우리 예배 시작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우리 온라인 예배와 우리 현장 예배로 같이 하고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이 벌써 5월달이에요. 5월 첫 주인데 맞아, 오늘 5월 첫 주를 이제 어린이 주일로 보내요.
어린이! 어린이날!
우리 친구들 이제 5월 5일 목요일날 어린이날이죠.
네.
네.
너무너무 좋겠다.
네, 그렇죠.
내가 하면 되나?
우리 할머니는 포켓몬 박스 미엘이가 샀어요.
알겠어. 우리 한 명씩. 우리 설이는 어린이날 선물 뭐 받아요?
아, 마르모. 마르모.
그런 거 받아요?
선생님, 오늘도 엄마가 데리고 왔는데.
아직 쉿. 우리 이제 찬열이는 선물 뭐 받아요? 어린이날 선물?
아, 미엘이 오늘 엘리베이터에서 포켓몬 박스 샀어요. 한 박스.
오, 우리 친구들 역시 벌써 아직 5월 5일이 안 됐는데 벌써 선물을 가지고 가네.
그리고 좋은 것만 나오는 거예요. 좋은 거, 좋은 것만.
알았어, 우리 이제 우리 마지막 주인은 선물 뭐 받아요?
우리 주희. 이 주희 차례다.
그렇지만 카트만 이제.
어린이날 선물? 뭐래?
포켓몬?
카트만.
어, 진짜?
그렇구나. 우리 친구들 벌써 아직 5월 5일이 안 됐는데 벌써 선물을 다 받았나 봐요.
주인 뭐 받았대요? 아니, 카트만 좀.
그 받았대.
뭐 만들기 받았대.
카트만 좀.
선생님도 어린이날 선물 줬으면 좋겠지만 받지 못하겠죠? 우리는.
어른이니까 못 받죠.
어른이야, 선생님?
네.
네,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안녕 친구야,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같이 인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볼까요?
잘 일어난다.
다 일어나 보자.
왜 나만 일어나냐?
일어나야지.
네, 틀어주세요. 찬양.
일어나 보자. 찬열이도 일어나 볼까?
난 다리가 다쳐서
아까 마이크도 먹었으면서.
아니야, 아니야.
여기 다리가 다쳤다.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다시.
안녕, 친구야.
엄마 뛰는 것 같아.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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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이번에는 친구들을 만나면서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멀리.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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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왜 이거?
우리 이번에는 우리 인사 안 한 친구들을 찾아가면서 해볼까요?
나 다쳤는데 왜 내가 이걸 해야 돼?
해봐. 서리 언니한테 가서 해봐.
소리 언니한테 가봐.
안녕, 친구야.
우리 하이파이브.
정말 반가워.
안녕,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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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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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오이? 오이? 뭐야? 거의 다 세모 마스크인데? 오이?
맞아요. 우리 이제 우리 두 번째 찬양 이어서 같이 해볼게요.
오이?
우리 친구들 오늘 어린이 선물 못 받겠다.
아무도 못 받겠어.
서리 빼고 못 받겠다. 선생님 다 먹어야지 이따가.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주희가 선물 안 받을 거야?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주희가 선생님 가져가야겠다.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주희 일어나서 해볼까 그러면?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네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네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따가 재밌는 게임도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열심히 안 하면 못할 수도 있겠다. 우리 아직 일어나서 마지막 찬양 할게요. 그냥 선생님 내비두세요. 안 하면. 틀어주세요. 재밌는 게임은 선생님한테 잘해야지 이따가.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기도주신 하나님 작품
잘하지.
뭔가 못하게
특별하려 나는야 하나님 도움 특별하게 사용하신
진짜 거짓말인 것 같은데? 뭔가 게임 안 할 거잖아요. 아, 진짜 게임 안 할 거잖아요.
게임 할 거야.
하나님 도움
잘하면 게임 할 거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잘하면 게임 해야지. 지금 게임이 열심히 하네. 알겠어. 쉿. 우리 누가 잘 따라해야지, 선생님 보고. 다시 한 번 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우리 앉아서. 우리 주께 드려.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찬양아 빨리. 우리 제일 하트 누가 제일 예쁘게 하지, 하트? 우리 한 번 더 할 때 제일 잘하는 사람이 수행해야겠다. 네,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우리 예배 찬양 같이 해볼게요.
영웅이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거 누가 안 보고 안 따라하지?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나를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네, 한기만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유치부 어린이 분들 이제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유아유치부 예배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내일이면은 그 마스크 착용 그 의무가 해제됩니다.
아, 어딜 거 아닌데?
하나님 아버지, 이제 각 답답한 나에서 벗어나서 이제 자유로 자유생활을 만끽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아니. 아닌데.
그리고 이제 5월입니다. 이제 5월 첫 주가 이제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 가지고 있는 꿈과 희망을 이루기 위해 달리고 있는 저희 아이들을 높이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그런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그리고 저희 유아유치부 예배를 위해 힘써 준비하시는 우리 교사분들과 그리고 좋은 말씀을 나눠주실 그 전도사님도 기억하여 주세요. 그리고 남은 5월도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어버이 주일 그리고 스승의 주일도 잘 준비해서 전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주일인지 아는 사람 있어요?
5월 4일.
5월 첫 주. 어린이 주일이에요. 한번 따라해볼까? 어린이 주일.
어린이 지금은
어린이 주일인데 우리 어린이들이 이 세상의 보배예요. 우리 주희, 찬열이, 설이, 예은이, 또 서진이, 하은이 이렇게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온 세상의 어린이들은 하나님께서 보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이 주일을 하면 오늘 어린이날이에요.
그쵸? 어린이날은 5월 5일이에요.
여기도 5월 7일.
아직도
아직 며칠 있다 어린이날인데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예배 드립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를 부르셔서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모세를 부르셔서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가셨는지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말씀, 이제 내가 너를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인도하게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출애굽기
아멘.
3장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 나는 모세야. 나는 지금 나이가 80살이야. 그런데 여기 광야에서 수염도 났잖아.
100살이 넘었어요. 100살이 넘었으면 하늘나라 가는 거야.
80살.
근데 왜
여기 나는 목자야. 양을 치는 목자인데 나는 손에 지팡이를 가졌어. 뭐를 가졌다고 친구들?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는 사나운 짐승들이 올 때 물리치는 역할도 하고 양을 지킬 때 사용해. 나는 광야에서 이 양떼들을 먹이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풀을 찾아서 떠나. 그래서 우리 양떼들에게 풀을 배불리 먹이도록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거든.
그런데 어느 날 내가 호렙산에 가게 되었어. 근데 이 호렙산에 떨기나무가 있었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야. 떨기나무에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떨기나무가 다 나무는 그대로 있는 거야. 이상하다. 한번 가봐야 되겠어. 우리 친구들 불이 났는데 이렇게 타지 않는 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그래요.
근데 왜 물이 안 가득?
모세도 우와, 이게 어떤 일이야? 이게 왜 이런 거지?
비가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구경하러 갔어요. 이게 왜 그런 거야? 거기 가까이 갔을 때 떨기나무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하나님 말씀하세요. 이렇게 무릎을 꿇고 말을 했어. 근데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 모세야, 나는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야. 나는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것을 이룰 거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세는 와, 그래. 말씀에 옛날에 우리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우리 아브라함 하나님 할아버지 이삭, 야곱 이렇게 우리 조상님들에게 말했는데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이 많아지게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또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지켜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데,
근데 우리 엄마는 못하는데 안
모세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
우리 엄마는
이렇게. 근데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동안 이렇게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이렇게 살게 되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자 거기에서 이집트 사람들의 종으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들이 심부름도 시키고 또 막 건물을 지을 때 벽돌을 날르게도 하고 벽돌을 굽게도 하고 너무 힘든 일을 많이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희들 너무너무 힘들어요. 우리들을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막 울면서 기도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심을 기억하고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모세야, 너는 이제 이집트 땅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 내 백성을 구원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깜짝 구원은 살리라고, 그 노예에서 해방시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구원은 뭐예요? 난 아직도 모르겠어.
그래요. 노예로 살고 있었는데 한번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은혜같이 제비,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게 뭐라고 그랬죠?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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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지팡이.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다른 사람 보내서요. 저는 그런 일 큰일 못해요. 막 이렇게 말했을 때 모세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지팡이라고 모세가 대답했어요. 지팡이를 땅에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땅에 던졌더니 뭐가 됐지? 지팡이가 뱀이 되었어요. 우와, 이게 무슨 일이지? 모세가 너무너무 놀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뱀의 꼬리를 잡아라. 그래서 뱀의 꼬리를 모세가 잡으니까 어떻게 됐을까?
다시 나무까지.
다시 지팡이가 되었어요.
나 나무가지인 줄 알았는데.
그렇죠. 평범한 나뭇가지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뱀도 될 수 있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모세가 깜짝 놀랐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깜짝 놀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 설이에게도 찬열이에게도 우리 주희에게도 하은이에게도 예은이에게도 서진이에게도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할 거다.
주인은 사냥도 안 한다. 주인은 사냥도 안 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와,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셨잖아요. 사용하시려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설이에게도 찬열이에게도 주희에게도 잘할 수 있는 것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하나님이 필요할 때 사용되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
나는 하나님의 어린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선이도 부르고 찬열이도 부르고 주희도 부르고 또 서진이도 예은이도 하은이도 불렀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모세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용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누가 기도선 잘하나 볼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모세를 부르셨던 하나님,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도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사용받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 주희, 찬열이, 설이, 예은이, 서진이, 하은이 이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께 사용받는 귀한 어린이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같이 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이제 봉헌할게요. 우리 가져온 우리 황금대사 꺼내줄까요?
내 현금은 없는데.
설이 오늘 안 가져왔어요?
난 있는데. 내 현금인가?
이제 친구들 앞에 보고 우리 봉헌 드릴 때는 두 손으로 드리는 거예요. 네, 들어주세요.
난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들으면 그럼 진짜 게임 못하겠다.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우리 두 손으로 드려야겠죠?
이렇게요?
네, 그렇게 해요.
그래요? 알았어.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렇죠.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우리 친구들 앞에 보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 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셔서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지혜롭고 총명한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세상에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어린이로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예물 작은 예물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아직까지 예배 시간이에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선생님 보고 따라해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은 특별한 광고 없이 바로 공과 대신에 우리 재밌는 게임을 진행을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지금 줘요? 이따가 끝나고 주면 안 될까요? 네, 선물은 우리 친구들 끝까지 잘하는 모습 보고 어린이날 선물 줄게요. 그리고 다리 하지 말고 우리 5월 5일날 우리 어린이날 너무너무 축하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